귀를 수제비 귀는 그냥 짧게 밀면 되는데 지금 얘 귀를 하지 않는 상태거든요. 귀를 요요처럼 지금 동그랗게 미키 귀로 빼주세요 하시면 제가 일단은 자르고 설명을 도와드릴게요. 이거 말고 폼 안쪽은 제가 저는 짧게 안 밀어요. 트러블 나는 게 더 싫어서 귀 끝 잡으시고 이렇게 잡았을 때 귀가 세모잖아요. 얼굴 쪽에 있는 안쪽 선 거기는 가지 마시고 뒤쪽 라인까지만 일자. 그 다음에 깃털 제자리에 두고 요 귀끝에서 일자, 그럼 요 각과 요 각이 만난 요 각 있죠? 거기 라운드. 그래 놓고 내려서 보면 요 귀 뒤에가 이렇게 동그래져요. 보이시죠? 그 다음에 털을 빗어서 요 뒤쪽에서 보시고 여기를 라운드를 한번 맞춰주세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해가지고 탁 잘라버리잖아요. 여기가 세모가 돼요. 쨍! 그래서 고점에서 일자 만들어 놓고 뒤에 요 라인 만들어 놓고 라운드로 굴린 다음에 귀가 제자리로 돌아갔을 때 이렇게 보고 여기를 어느 정도 높이로 갈 것인가, 요 라운드는 비슷해야 되기 때문에 톡 찍어 놓고 그때 뒤집어 가지고 거기만 살짝 굴려주시면 돼요. 그래야지 귀가 이렇게 동그래져요.